막 보호 본능을 일으킬 수 있는 막 그런 거 있잖아요.
음음음. 네.
그리고 막 뭐 뭐지? 그 메이크업 막 진하게 하는 스모키 메이크업 있죠.
예예예. 네네.
그 정도는 아니어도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수연신궁의 정수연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
네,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요. 이성을 사로잡는 매력, 도화살이라고 하죠. 이거 확 올릴 수 있는 방법 있을까요?
있습니다.
어, 궁금합니다.
근데 이게 도화살이 어떻게 보면은 누구한테는 좋은데 누구한테는 독이 될 수도 있어요.
네. 어, 어떤 경우인가요?
옛날에는 어, 도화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, 막 안 좋은 살이라고 해서 막 굿을 해서 도화살을 막 없애기도 하고 막 옛날에는 그랬다고 하시더라고요.
네. 음. 어, 그래요?
응. 왜냐면 도화살을 가지고 있으면 일부종사를 못해. 뭐 남편 결혼을 해도 정상적인 가정생활을 못하거나 그런 말도 아마 감독님 들어봤을걸?
아, 네. 음. 네.
그 <clears throat> 남편 잡아먹는 여자 막, 막 이러면서 어, 옛날에.
어, 이 얘기는 들어봤어요.
그래서 이런 도화살이 있는 사람들은 막 예전에는 이제 어르신들이 굿을 해서 막 도화살을 없애거나 막 이렇게 했다고들 하시더라고요. 근데 요즘은 연예인들도 도화살 가지고 계신 분들 많거든요.
음, 네. 어, 네.
이게 도화살이 뭐냐면 내가 뭔가를 뭐 행위를 하지 않고도 그냥 타고난 살이에요.
네.
그게 도화살이. 그러니까는 얼굴이 예쁘고 어, 잘생긴 거를 떠나서 얼굴이 못생겼는데 이 도화살 때문에 남자들이 막 끌어.
음, 네. 네네. 음. 어, 확 공감되네요.
<laughs>
그런 사람 있어요.
무슨 말인지 알겠죠?
네.
왜 여자는 여자를 보면 안다 그러고 남자는 남자를 보면 안다 그러잖아요.
맞아요.
그러니까는 남자 여자 구분 없이 그냥 모든 사람들이 이 여자 하나를 놓고 예를 들어서 본다고 쳤을 때 이 여자는 생긴 것도 그렇게 이쁘지도 않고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아, 무슨 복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남자들한테 도움을 받고 막 주변에 남자들이 떨어질 날이 없어.
음, 네네. 음, 아하.
어. 근데 도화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보면 이렇게 화려한 거를 좋아하고 가만히 있어도 새끼가 막 흘러.
어,
내가 뭔가를 하지 않아도.
아, 네.
이게 어, 남자를 만나고 싶은데 만나기도 어렵고 막 이래.
네.
아, 선생님 저는 언제 좀 이렇게 짝을 만날 수 있을까요?
음.
저 도화살 없어요? 이렇게 좀 아시는 분들은 저 도화살 없어요?
<laughs> 네.
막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도 있어요.
아, 또 그렇군요.
근데 요즘은 어, 메이크업들을 굉장히 잘 하시잖아요.
그쵸.
여자분들 같은 경우, 남자들은 그렇게 뭐 많이 그런 거를 물어보진 않지만 여자분들은 이렇게 메이크업으로도 도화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할 수 있는 메이크업들이 조금 있어요.
음. 어, 그런가요?
눈물을 머금고 있는 듯한 그런 눈빛, 어, 그런 눈빛에 막 보호 본능을 일으킬 수 있는 막 그런 거 있잖아요.
<laughs> 네. 음, 음, 음. 네.
그리고 막 뭐, 뭐지? 그 메이크업 막 진하게 하는 스모키 메이크업 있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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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그 정도는 아니어도 쌍꺼풀이 좀 얇으면서 뭐 아이라인을 좀 얇게 그려갖고 조금 눈꼬리를 뺀다던가 뭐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으로도 어, 좀 할 수 있어요.
음, 음, 네.
음.
어, 요건 되게 신기하네요.
그래서 도화살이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는데 저 어떻게 보면 나쁠 수도 있어요.
네.
음, 만약 결혼한 사람이 도화살이나 뭐 역마살 같은 경우 뭐 도화살이 많이 껴있는데 가만히 있는데 막 남자가 들어오고 여자가 들어오고 막 이래.
음, 아이고.
그러면 가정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.
그럼요.
음.
꼬이면은 어떻게 될지 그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니까.
그럼요. 그럼요. 그러니까 오해도 많이 생길 수 있고 나는 아닌데 주변에 여자 남자가 자꾸 꼬여서 오해가 생기는 일이 생겨서 어, 좀 일들이 생긴다던가 이럴 수는 있죠.
예. 음, 그쵸. 맞아요.
그러니까 다 나쁘다고는 볼 수가 없고 어떻게 보면은 뭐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하는 게 도화살.
음,
음.
어, 도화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네, 선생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 네.
네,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신선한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